유튜브를 보는데 닭으로 술을 만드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호이도가라는 분인데 이분도 장난이 아닙니다. 콘프라이트로 소주 만들고 아가베 시럽으로 데킬라 만들고 저랑 취미가 비슷한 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은 호이도가님께 허락을 받고 이분처럼 닭으로 만드는 술을 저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호이도가님 감사합니다. 일단 오늘 만들 술은 조선시대 문헌에 기록된 무술주라는 술을 모티브로 한 술입니다. 무술주가 뭐냐 하면 무는 누런색을 뜻하고 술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회 할 때 그 술, 즉 멍멍개를 뜻합니다. 그래서 무술주는 누런 개로 만드는 술입니다. 요즘 세상엔 정말 뜨악할 만한 술이지만 한국술 고문헌 DB라는 곳에 무술주를 검색하면 19개 정도의 고문헌에서 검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동의보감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만드는지 동의보감 원본을 읽어드릴게요. 찹쌀 3마리를 찌고 껍질과 내장을 제거한 누런 숙회 한 마리를 하루 종일 푹 달여 질게 찢는다. 이 국물 채로 밥과 함께 버무리고 흰 누룩을 넣고 빚는다. 14일 만에 숙성되면 빈속에 한 잔씩 마신다. 원기를 보양하는데 노인에게 더욱 좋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동의보감이 쓰여진 1610년보다 약 280년 뒤인 1896년에 쓰여진 각방별양이라는 한글 조리서를 보면 황구주라고 선명하게 쓰여진 양조법이 나옵니다. 황운견, 즉 황구를 녹난이 고아, 푹 고아라는 뜻이겠죠. 살이 다 실같이 풀어지거든 백점미 서말, 즉 찹쌀 3말과 누룩을 섞어서 술을 빚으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책은 정일원 남씨라는 사대부 집안의 여성이 쓴 책입니다. 어떤 술이 정말 우리 조상들이 빚어 마신 건지 비교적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한글로 된 조리서를 보면 된다고 합니다. 특히 여성이 쓴 책이면 더욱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한글 조리서들은 양반가 부인께서 실제로 만들어본 제조법을 며느리나 딸들도 보기 쉽게 한글로 적어서 후대에게 전달하기 위한 목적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또 동의보감과 이 책의 간격인 280년 동안에도 무술주를 만드는 방법이 여러 문헌에 기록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서 이 술은 실제 양반가에서 빚어지던 술이라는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복 특집으로다가 무술주를 따라 만들어 볼 건데 개 대신 닭으로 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시작에 앞서서 고문헌 DB 사이트를 제작하신 한국술문헌연구소 김재영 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이렇게 인터넷으로 편하게 심지어 무료로 옛날 문헌들을 샅샅이 살펴보면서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마트에서 생닭 2마리를 사왔습니다. 그리고서 약간의 손질을 할 겁니다. 우선 모가지 주변에 지방을 제거하겠습니다. 술에 기름이 너무 많으면 맛이 없거든요. 그리고 꼬리는 잘라서 버릴 겁니다. 모가지는 버리지 않고 육수 낼 때 같이 넣을게요. 그리고 지방이 많은 곳을 찾아서 최대한 제거를 하겠습니다. 그 후에 깨끗하게 물로 씻고서 냄비에 불을 올리고 닭들을 넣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썸네일 작업을 먼저 좀 하겠습니다. 닭이 어느 정도 익었으면 이렇게 사우나 하듯이 냄비에 걸쳐줍니다. 최대한 상처를 내지 않게 예쁘게 올리려는데 뜨거워서 쉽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썸네일을 뽑아냈고 겸사겸사 1차로 기름기를 제거하는 작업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육수를 내겠습니다. 큰 냄비에 물을 받아서 여기에 닭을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위로 숭덩숭덩 조각을 내겠습니다. 이제 옆으로 살짝 빼낸 뒤에 껍질을 최대한 제거합니다. 문헌에 껍질을 제거하라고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요리 잘하시는 분들은 제가 좀 답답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냥 처음부터 삶기 전에 껍질 제거하고 조각을 내면 되지 싶으시겠지만 요 썸네일 찍느라고 어쩔 수 없이 번거롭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여튼 이렇게 껍질은 최대한으로 다 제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큰 화구로 옮겨서 푹 고아내겠습니다. 푹 고아낸 닭 육수 4리터를 얻는 것이 목표입니다. 중간중간 위에 뜬 기름을 제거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찹쌀 고두밥을 준비합니다. 찹쌀은 2kg짜리 하나, 1.5kg짜리 하나, 총 2개를 준비했습니다. 하나는 맑은 청주를 만들 거고 다른 하나는 소주를 만들 겁니다. 찹쌀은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2시간 이상 불려 놓겠습니다. 그리고 육수 올린 지 약 6시간 정도 지난 뒤에 상태를 봤는데 이렇게 가슴살이 흐물흐물하게 떨어질 만큼 푹 삶아졌습니다. 다리뼈는 뭐 거의 그냥 흘러내리듯이 떨어집니다. 목뼈도 쉽게 으스러지는 걸로 봐서는 푹 고아진 듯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약간 맑은 형태로 육수가 나왔고 이제 일단 살코기와 육수를 따로 걸러내겠습니다. 이렇게 육수를 따로 받아냈고 그럼 밑에 남은 이 살코기는 버리냐? 그렇지 않습니다. 살코기도 따로 모아서 이렇게 즙을 짜냅니다. 문헌에도 보면 삶아서 지디겨낸 즙을 쓴다고 나와 있습니다. 혼신의 힘을 다해서 강하게 짜냈고 아까 걸러낸 육수와 합치니까 4리터가 거의 딱 나왔습니다. 육수는 잠시 식혀놓고요. 그 사이에 아까 불려놓은 찹쌀의 물을 빼고 쪄내겠습니다. 우선 청주를 만들 찹쌀을 먼저 찐 뒤에 이렇게 펼쳐서 식힙니다. 약간 질게 쪄야 술맛이 부드럽다고 해서 살짝 질게 해봤습니다. 그 위에 젖은 면보를 덮어서 식혀놓고 옆에는 소주 만들 찹쌀도 넓게 펼쳐서 식히겠습니다. 밥이 다 식었으면 대야에 옮겨 담고 먼저 청주부터 만들겠습니다. 우선 누룩을 넣고 냉장고에 넣어서 차갑게 식힌 닭 육수를 가져옵니다. 위에 뜬 기름은 최종적으로 한 번 더 걸러냈습니다. 그리고 2리터를 계량해서 밥과 누룩에 붓고서 잘 섞겠습니다. 근데 조선시대 문헌의 술들은 대부분 두 번이나 세 번에 걸쳐서 술을 빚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즉 밥과 물을 섞어서 발효를 시키고 며칠 뒤에 또 밥을 지어 놓고 추가로 발효를 시킵니다. 안정적으로 미생물을 키우고 알코올을 올리는 방식인데요. 지금 만드는 개청주는 한 번만 술을 빚는 방식입니다. 이런 걸 단양주라고 하는데 단양주는 보통 주변 온도가 높은 여름철에 빚기 좋은 술입니다. 높은 온도로 빨리 발효시켜서 금방 마시는 형태의 술입니다. 무술주를 복날에 먹는다는 기록은 못 찾았지만 보통 여름철 기운 없을 때 보양으로다가 게, 닭 등을 먹었던 것을 생각하면 아마도 이 술도 여름철에 빚어졌을 가능성이 크고 그래서 이렇게 한 번만 술을 빚는 단양주 형태를 띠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런 단양주는 한 번에 발효를 끝내기 때문에 처음에 치대는 과정을 더욱 꼼꼼하게 해야 됩니다. 그 후에는 잘 소독한 발효통에 옮겨 담고 뚜껑을 닫고 에어락을 설치한 뒤에 발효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소주를 내릴 술도 만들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대야에 식은 고두밥을 넣고 그 위에 닭 육수와 누룩을 넣고 잘 섞습니다. 소주용 술은 청주용 술보다 쌀량을 조금 더 적게 잡았습니다. 그래야 증류할 때 술이 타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도수도 조금 더 높게 나오고요. 마찬가지로 소독한 발효통에 옮겨 담고서 발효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술은 물 대신 닭 육수를 사용하는 방식인 겁니다. 지금 여기서 고소한 닭곰탕 같은 향이 솔솔 나는데 이게 밥 냄새랑 누룩 냄새가 함께 섞여서 지금 단계에서 솔직히 향은 진짜 별로입니다. 이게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제 하루 뒤의 모습인데요. 소주용 술은 밥이 육수를 완전 흡수한 모습이죠. 한번 잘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향은 아직까지는 썩 그렇게 좋진 않아요. 미적지근한 닭육수 냄새가 솔솔 납니다. 그 다음에 청주용 술을 보면 역시나 고두밥이 육수를 다 흡수한 모습이고 이것도 한번 잘 뒤적여 놓고 계속 발효를 하겠습니다. 약 5일 뒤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술이 잘 발효되고 있고 삭아서 밑에 가라앉은 쌀도 있고 아직 덜 삭은 쌀은 위에 떠 있습니다. 뚜껑을 열어서 골고루 저어주고 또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이제 술을 만든 지 일주일 정도 된 시점인데 청주용 술이 발효가 별 이상 없이 잘 되고 있고 향긋한 사과향 같은 게 솔솔 올라옵니다. 이제 여기에 이런 원통 형태의 거름망을 박을 건데 옛날에는 용수라고 하는 이런 대나무 필터를 박아서 가운데에 고인 맑은 술을 떠냈습니다. 저는 대나무 대신 조금 더 현대적인 용수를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약 5일 뒤의 상태를 살펴보면 가운데에 맑은 술이 고여 있습니다. 이제 이 술만 떠내면 닭으로 만드는 개청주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유리병에 깔때기와 거름망을 대놓고 이 위에 조심스럽게 술을 떠서 담습니다. 보시면 술에도 기름이 둥둥 떠 있는데요. 이게 과연 술 맛에 어떤 영향을 줄지가 궁금합니다. 일단 약 500ml 정도를 받아냈는데 이게 근데 단양주는 경우에 따라서 병에 넣어 놓으면 탄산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촬영하느라 이쁘게 담으려고 이런 유리병을 쓴 건데 일단 이렇게 뚜껑을 느슨하게 꽂아 놓고 냉장고에서 하루만 숙성을 더 시키겠습니다. 살짝 떠서 맛을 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이따가 좀 자세히 시음을 해보기로 하고 안에 남은 술은 탄산을 견딜 수 있는 내야 페트병을 구입해서 담았습니다. 이제 소주용 술을 보면 이렇게 대부분의 쌀이 삭아서 아래에 가라앉았습니다. 술의 발효가 적절히 잘 끝난 모습이고요. 맛을 살짝 보면 확실히 개청주보다 단맛은 적고 도수는 더 높은 느낌입니다. 은근한 사과 같은 과실향도 돌고요. 이제 거름망에 넣고 쭉쭉 짜내면서 걸르겠습니다. 이렇게 걸러진 술은 증류기에 넣고 소주를 내리겠습니다. 가스버너에 증류기를 올리고 설치한 뒤에 냉각수 세팅을 하고 온도가 올라오길 기다리면 이렇게 술이 똑똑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술은 처음에 나오는 초류까지 모두 받아내겠습니다. 보통 초류에는 메탄올 함량이 비교적 높다고 알려져 있어서 이거 마시면 실명되고 그러는 거 아니냐 싶으실 수 있는데 경기도 농업기술원에서 한국식품과학지에 기고한 논문을 보면 쌀과 누룩으로 만든 소주에 메탄올 함량이 나옵니다. 약 5ppm 정도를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보이는데 국세청에서 정한 증류식 소주의 허용 메탄올 함량은 0.5mg/ml, 이걸 환산하면 500ppm입니다. 즉 5ppm이면 허용치의 1% 수준으로 아주 미량입니다. 물론 지금 증류하는 술은 논문에서 실험한 술보다 도수가 조금 더 높아서 메탄올 함량이 살짝 더 높을 수는 있겠지만 여전히 상당히 낮은 수치로 예상이 됩니다. 메탄올은 주로 과일이나 곡물의 껍질이 발효될 때 생기는데 쌀은 깨끗하게 도정을 하고 쓰기 때문에 아무리 초류라고 하더라도 메탄올 함량이 인체에 치명적일 정도로 높진 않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초류의 과실향을 제가 참 좋아해서 이번 술에는 초류까지 모두 받아서 마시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증류를 하면서 구간별로 나눠서 술을 받아보겠습니다. 이게 증류 시간에 따라서 술 맛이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따로 받아낸 다음에 적절히 맛을 봐가면서 섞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뿌연 증류액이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증류를 종료하겠습니다. 증류기 세팅을 전부 풀고서 정리를 하고 이제 술들을 좀 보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초반에 받아낸 술, 옆으로 갈수록 중반, 후반에 받아낸 술입니다. 확실히 초반에 받은 게 좀 더 가벼운 과실향이 더 나고 갈수록 구수한 견과류 같은 향이 납니다. 두 번째 술까지가 견과류 향이 지나치지 않고 적당해서 뒤에 나온 술은 버리고 초반과 중반에 나온 술만 활용하겠습니다. 도수로 측정하니까 약 65도 정도가 나왔고 이렇게 500ml 병에 딱 한 병이 알맞게 나왔습니다. 이제 시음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마시기 심심해서 AI한테 부탁해서 라벨을 급조해서 붙였습니다. 닭이 뜨끈하게 자기 한 몸 희생해서 육수를 뽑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선 개청주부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색은 아무래도 닭 육수의 영향인지 완전히 투명하진 않습니다. 약간 막걸리 윗부분 같은 느낌이고 향은 사과향이 가장 지배적으로 느껴지고 그게 지나고 나면 약간 콤콤하면서 구수한 기름진 향이 납니다. 근데 닭비린내나 닭 육수 향은 전혀 없습니다. 맛은 의외로 괜찮습니다. 도수는 8에서 10도 내외로 예상이 되는데 달지 않아서 제 입맛에는 딱 좋습니다. 사과 같은 상큼한 산미도 있는데 뒷맛은 견과류 같은 고소한 맛이 느껴집니다. 정말 닭 냄새 1도 없고 새초롬한 스타일이라서 여름철에 마시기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백숙이랑 마시면 쭉쭉 들어갈 것 같아요. 완전 괴식이 나올 것 같았는데 당황스러울 만큼 준수합니다. 일단은 자셔보셔.
맛은 괜찮네.
맛있어?
응, 맛은 산뜻한데.
맞아, 약간 산미가 있어.
이게 닭이 들어갔어?
닭 냄새나?
하나도 안 나.
그지? 난 닭 비린내 날 줄 알았거든? 하나도 안 나.
하나도 안 나. 구수한 냄새가 처음엔 나는데 맛은 산뜻해.
그지? 맛있다. 삼계탕에 먹자. 이게 몸보신이 확 힘이 확 올라오네. 둘째를 가져도 될 것 같은. 다음으로 계소주 맛을 보겠습니다. 색은 소주답게 투명하게 잘 나왔고 향은 고소한 견과류, 농익은 포도향이 지배적인데 아무래도 직접 만든 술이니까 과장 조금 보태서 오크통 넣기 전에 위스키 같은 뉘앙스가 있습니다. 한 모금 맛을 봤는데 이게 왜 맛있는 거죠? 아니 이게 왜 맛있지? 진짜 구수하면서 달큰합니다. 포도 같은 농익은 달달함에 중간에 아몬드 같은 고소함이 왔다가 마무리로는 혀에 침을 돋게 하는 약간의 산미가 느껴집니다. 중국의 백주와는 또 다르고 일본의 쇼추하고도 전혀 다른 정말 한국 전통 소주 특유의 그 달큰한 느낌이 잘 구현됐습니다. 단양주로도 소주가 맛있게 잘 뽑히네요. 이렇게 오늘 또 하나 배웠습니다. 사실 슴슴한 닭곰탕 같은 국물로 술을 만들 때만 해도 아, 이게 맛있을까 싶었는데 청주, 소주 모두 의외로 퀄리티가 괜찮습니다. 특히 저는 소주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두 술 모두 닭 육수의 맛은 전혀 안 납니다. 특히 소주는 더더욱 닭의 디귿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개소주처럼 동물성 재료로 만드는 술은 정식으로 허가받기가 매우 까다로워서 아마 시중 제품으로 만들기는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정 궁금하시면 집에서 직접 만들어 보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만드는 술이라서 저도 꽤나 즐겁게 촬영하고 술도 맛있게 잘 마셨습니다. 근데 마시고 나니까 괜히 좀 힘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 내일 반찬은 오늘 반찬하고는 조금 다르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술바!